야곱은 에서의 진노를 피하여 부모 곁을 떠나 하란에 있는 외삼촌 댁에 향하던 가던 도중입니다. 그런데 베델에서 하룻밤 지내게 됐는데 그 밤은 야곱에게 있어서 매우 쓸쓸하고 고독한 밤이었습니다. 주로 장막 안에서 유순하게 그리고 조용하게 지내던 야곱이 지팡이 하나만 든 채 멀고도 험한 길을 재촉하고 있으니 얼마나 괴롭고 고통스럽습니까? 그가 가는 길은 탄탄대로가 아니었어요. 가로등 하나 없는, 가로등도 하나 비친 낭만적인 분위기 있는 더더욱 아니었죠. 근데 그저 맹수가 우글거리고 낮에는 찌는 태양 아래서, 그리고 밤에는 추워서 두 발을 오므리고 풀벌레와 싸워야 하는 차마 형용할 수 없는 처절한 길이었습니다. 밤에 불이 없다는 것은 어느 길을 가다 보면, 시골길 가다 보면 가로등 없는 데는 굉장히 어두워요. 그와 마찬가지로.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오늘 본문은 야곱의 서글픈 처지를 기록하자는데 하고자 하는 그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무조건적 사랑과 은혜를 강조하자는데 그 목적이 있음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 야곱과 함께 하셨고 그에게 새로운 용기를 주셨고 축복의 말씀으로 함께 하셨으며 낙담했던 야곱을 위로하시고 격려하셨다는 사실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자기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때때로 당하는 위기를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통하여 일을 하실 수 있는 최고의 기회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말하고 있지만, 예를 들어 본다면 다니엘 세 친구 가운데 세 친구가 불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이 구해주셨는데요. 사자굴 속에서 있는 다니엘을 하나님 강권적인 역사로 다니엘을 구하기도 했지만, 스데반이 유대인들에게 돌을 맞아 죽게 됐을 때 하늘 문을 열어서 하늘의 신비를 보여주심으로 하늘의 소망을 확인시켜 주셨죠. 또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유배되었을 때 계시록을 기록할 수 있는 계시를 보여주신 것처럼 그 계시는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새하늘과 새 땅과 앞으로 누릴 그리스도의 우리 기독교의 축복을 영원한 것입니다. 오늘의 야곱의 또한 에서의 진노에 벗어나고자 정든 고향과 사랑하는 부모님과 작별 인사를 나눈 뒤 800리 길을 가다가 해가 떨어지고 또한 캄캄한 밤을 맞이하게 됐지만 이제 여기서부터 사건이 진행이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11절에 한 곳에 이르러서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고 그곳에 한 돌을 취하여 베개하고 거기 누워 자더니 자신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하여 도망가는 길에 해도 넘어가고 인적도 없는 곳에 자리 잡고 그러고 돌을 베개 삼아 잠을 청하는데 매우 슬픈 환경이었죠. 그런데 밤이 되어 그는 한 곳에 이르렀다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만 때로는 그 누구 하나 할 것 없이 한 곳에서 많은 경험과 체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우연한 기회를 만나 대하는 가운데서 짜릿한 경험을 하게 되고 또는 그 어느 한 집회 장소에 지나다가 혹은 친구 집이나 아니면 나의 삶 현장에서 많은 경험과 체험을 하게 됩니다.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그 한 곳에 이르렀으리라 생각합니다. 나의 마음을 흔들어 놓은 것은 그런 기회가 있었을 것이란 말입니다. 어느 한 곳을 통하여 성공의 기회가 있었지만 믿음으로 이해한다면 분명 하나님 역사이며 내가 변화되어 하나님 만날 기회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은 스스로 어렵다 하면서도 야곱처럼 속임수를 써서 성공을 꾀하고 있지만 이러한 인생은 언제나 발각될 것입니다. 두려움과 공포 그리고 불안한 삶으로 점철되어 갑니다. 야곱의 현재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야곱은 비록 잠을 청하고 있지만 자신의 행동들에 대하여 후회하고 있는지도 모르지만 빛나는 나의 소망을 끊어졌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내가 여기서 들짐승에게 잡혀 먹히지 않을까 매우 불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죠. 돌베개를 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오죽이나 불편하고 집이 더럽겠습니까? 그러나 이제 야곱이 구원의 손길을 타고 왔지만 피곤에 지쳐 잠을 자다 꿈을 꿨는데 사닥다리가 하늘이 땅에서 서고 그 사다리는 하늘에 닿았습니다. 이것을 즉 사다리 길이라고 한다면 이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모형이라고 하겠습니다. 우리 십자가를 통하지만 구원의 손길을 기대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만든 사다리는 하늘에 닿을 수 없잖아요. 우리 인간의 어로는 도저히 하나님의 의에 도달할 수 없는 것처럼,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하늘에 닿는 사다리를 보여주시고 자신의 독생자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어 그분으로 우리 인간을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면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도행전 4장 12절에는 다른 이로서 나를 구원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즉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 뿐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야곱이 꿈에서 보니까 하나님의 사자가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했습니다. 이것은 사람들의 간구를 하나님께 올려가고 또한 나의 하나님 도우심과 보호하심 그리고 은총을 인간들에게 가져다 주기 위하여 부지런히 오르락 내리락 한다는 것입니다. 그 사자들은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얼마나 신속하게 이용하고 있는지 모르지만 나에게 봉사와 헌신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면 지체하지 말고 오르락내리락 했던 하나님의 사자들처럼 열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여 봉사하겠다는 결단을 가져봅니다. 또 꿈에서 보니까 이제 세 번째로 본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가라사대 야곱에게 삼중적인 축복을 주었습니다. 먼저 제사에 관한 축복을 하고 있지만 너 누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이 약속은 벌써 야곱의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으로 장차 선민이 될 자로 믿는 자들을 대표해서 언약을 받은 것이라 하겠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보호의 약속을 허락하셨습니다. 야곱 현재 상황에 하나님 보호와 동행 이 약속은 그 무엇보다도 값진 약속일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너를 떠나지 아니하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약속입니다. 아마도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순결한 믿음을 지키고 저하는 여러분들에게 함께 주어진 약속을 확신합니다.
꿈속에서 사다리가 하늘에 닿은 것을 보았지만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은 열심히 봉사한 하나님의 사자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으로 삼중적 축복도 받고 난 이제 야곱은 잠에서 깨어났지만 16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야곱이 새로 여기 깨달은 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조상들의 경건하여 예배드린다는 제단에서만 아니라 피곤과 두려움 속에서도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것을 볼 때 제단이 거룩하기 때문에 하나님 임재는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바로 그곳이 거룩한 장소가 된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여기가 하나님의 전이요 하늘문이다 꿈에서 본 사실을 수사 독자에게 감동을 줄 수 있도록 꾸미고 묘하고 아름답게 표현하는 방법적으로 표현했다고 하겠습니다. 여기서 야곱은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부었지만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야곱은 너무나도 감사하여 그토록 축복의 주의 이름을 찬양하는 기둥을 세웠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계시받는 자만이 찬양의 기둥을 세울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야곱은 자신에게 나타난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사건을 오랫동안 기념하고자 두 가지 방법을 강구했지만 먼저 돌로 기둥을 세우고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 장소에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을 가진 베델이란 세력을 부여하였습니다. 이런 행위는 이곳 하나님 전을 지어 제단으로 삼아 제사를 드리겠다는 예표적 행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어떤 기둥이 여러분의 마음 중심에 자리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야곱과 함께 하시마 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모습이 여러분 중심에 자리하고 있느냐? 아니 물으신다면 뭐라 여러분들 대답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세속의 깊은 잠에서 깨치고 나와야 합니다. 내가 마음 가장 높은 곳에서 그분을 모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주관대로 그분의 원하시는 대로 여러분의 발걸음이 움직여야 합니다. 이제 여러분도 그 믿음의 기둥을 세웁시다. 그리고 주님 앞에 헌신을 약속했습니다. 야곱은 20절에 보면은 믿음의 서원하였습니다. 서원이란 그것은 소원을 들어주시거나 어떤 일을 면하게 하신다는 그 보답으로 하나님 기쁘시게 하게 하기 위하여 어떤 물건이나 동산을 드리겠다고 자발적으로 하나님께 약속한 것을 서원이라고 합니다. 야곱은 하나님께 뭘 서원했습니까? 11조를 서원했습니다. 야곱은 여기서 어떤 서원을 하였습니까? 야곱 그 전에 21절에 보면 나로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면 나의 소원이 있습니다. 즉 에서의 보복으로부터 보호를 염두에 두고 한 소원이 하나겠습니다. 그리고 에서의 소원에서 보여주신 이렇게 하겠습니다. 첫째로 나의 하나님 될 것이요. 21절에 즉 여호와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고 평생 섬기며 어제 표현을 신앙 고백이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전이 될 것이요. 22절에 이것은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들과 함께 하심을 뜻을 기념처소로 되고 오는 세대들에게 신령한 영적 예배를 상징한 영원한 모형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 모든 것의 10분의 1에 22절 하반절에 있습니다. 11조를 바치는 것은 자신에게 속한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로부터 왔다는 겸손한 신앙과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야곱 인생 여정에 보면은 형의 분노에 못 이겨 외삼촌 댁을 향하다 날이 샘으로 돌베개를 하고 안타까움으로 서러움 가운데 있을 때 꿈속에서 찾아오신 하나님을 만나고 자신의 이상을 발견하여 주님 앞에 서원하는 내용으로 살펴보았습니다. 때로는 야곱의 모습이 나의 모습이 될 수 있고 또 만약 하나님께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불러주신다면 얼마나 여러분에게 어떠한 신앙 고백 되겠습니까? 어떠한 환난이 닥쳐도 할지라도 어떠한 역경이 몰려와도 그분만을 위하여 내 삶을 드리겠다는 헌신의 자세가 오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신앙 고백을 하겠습니다. 언제 어느 때 어떤 모습으로 나에게 닥쳐올지 모르는 시련과 고통 순간을 준비하시고 그것은 야곱의 하나님을 통하여 일을 하시기를 기하라고 분명한 믿음의 각오를 하시기를 기도합니다.